왜, 뭐? 뭘 꼬라봐, 씨. 이 새끼는 집이 6층이야, 씨. 뭐하고 지냈어요?
그냥 그냥.
요즘 뭐 어때요? 돈벌이는 돼요?
아니?
<laughs> 이 집도 쫓겨나게 생겼다는 소문 들었어요.
소주 좀 먹었지.
여기 소주병 이거예요?
네.
유튜브 망해서 어떡해요? 근데 저도 망했어요. 같이 힘내죠.
뭐 해야 되지? 뭐 먹고 사냐?
나도 그게 고민 중이긴 한데 좋은 아이템을 갖고 왔습니다. 일단 오늘 몇 천만 원 받을 수 있어요. 들어볼래요?
구라치지 마.
아 진짜로. 너도 나도 지금 유튜브가 잘 안 되잖아.
응.
그치? 나도 그전에는 유튜브가 잘 돼가지고 좀 먹고 살만 했는데 이제는 취미로 하고 돈 벌 다른 방법을 좀 찾아야 돼. 알지 너도?
그치.
근데 형은 찾았단 말이지.
어?
일단 너 밥 먹었어?
라면 반 쪼갈라가지고.
어제 라면 하나 사서 반 먹고 오늘 밥 먹고?
어.
아니 그럴 수 있지. 형도 그렇게 될 뻔했는데 일단 밥 먹으면서 뭐 청국장 좋아하냐?
생각해보자.
나 많이 먹어라.
잘 먹어.
밥 얼마 만에 먹어?
한 2주? 여기 이사오고 처음이니까.
이런 것도 맨날 먹을 수 있게 형이 일자리 뽑아줄게.
와, 너무 맛있다. 아, 성짜 잘한다.
너 그러면은 형이랑 일할 생각은 있어?
음. 2천만 원 당연히 해야지.
그래? 그냥 뭐 배달 관련한 일인데.
배달 대행이야?
아니 뭐 그치.
근데 2천만 원을 줘?
아니, 총괄해서 하는 거지 그 업체를.
음.
그러니까 반땡 하려는 거지. 들어와.
음.
그러면은 2천만 원 주면 너 1,000만 원 나 1,000만 원 이렇게 갖자 이거지.
음. 괜찮네.
내가 뽑아주는 거니까 네가 배달하면 돼.
음.
배달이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는 게 아니라 그냥 택시 타고 배달해도 돼.
잠깐만. 딸기?
오늘 500만 원 계약금 내가 이따 입금해줄게. 잠깐만.
어.
일단 이거를 배달해주면 돼.
설탕이야?
뭐 그런 거지. 그런 거야. 여기 너희 집 앞에 편의점 아저씨 배달시켰더라. 그냥 배달해주면 돼. 있어 그거. 먹으면 기분 좋은 거.
설탕 당 땡기니까. 당이니까 그러겠지.
너 여름에 사타구니 땀 찼을 때 그거 만진 다음에 너 냄새 맡는 거 있잖아. 코카인 같은 거. 그런 거지 뭐.
설탕이랑 그럼 뭔 상관이야?
아 설탕도 중독성 있잖아.
지랄하고.
아무튼 그분한테 주면 돼. 솔직히 누가 설탕 배달하는데 씨발 2천만 원 주냐? 마약이야 마약.
그랬어.
그러니까 2천만 원 주지. 지금 저기 여기 위치도 다 말해놨어 이미. 계약금이랑 마약 갖고 있어가지고 지금 깡패들이 너희 집도 알아, 우리 집도 알고.
그걸 왜 알려줘?
알려줘야지. 이거 갖고 있는데 위치 알려줘야지.
형 거잖아.
내 건 맞는데 같이 잘 벌고 잘 먹고 잘 살라고 한 거 아니야. 난 일단 한 번 했어. 일단 해. 안 걸려. 며칠만 하는 거야, 눈 감고.
걸리면
안 걸려. 나 안 걸렸잖아.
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세상에 안 나쁜 짓이 어딨냐. 사람들은 다 불법을 해. 술 먹고 저기 앞에서 노상방뇨하는 것도 불법이고 다 사람들은 불법을 하고 살아.
어떤 씨발놈이 그래? 어?
좀 먹고 살겠다는데 씨발. 솔직히 유튜브 보는 시청자들이 끼다. 응 아니야. 너 힘들게 하고 나 힘들게 하고. 개새끼들 진짜.
야 환시부리.
아 일단 오늘만 해보자.
아, 좀.
오늘만 해보고 별론 것 같으면 하지 말자. 난 한 번 했어. 알았지? 일단 성금 받았어 500만 원. 거기서 반띵해서 나 250 너 250. 나는 가끔씩 간간히 할게요. 일단 너는 오늘 하루만 해. 아, 사장 그 새끼 씨발. 와 그럴 줄 몰랐다 이 새끼. 야 그래도 나 2천만 원 어제 계약금 받았으니까 너 이번에 500만 원 그냥 줄게 다. 알았지?
그래, 일단 500이면
뭐 하건데?
옷도 좀 사고 경찰 없지? 의자도 좀 사야 되고.
아 의자 부서진 거? 그래 한번 하는 거야. 어 저기 편의점 가서 주고 와. 여기서 기다릴게. 갔다 와. <laughs> 왜?
이건 아닌 것 같아.
어?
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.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 정도로 망나니 아니잖아. 깡패 집에 오면 그냥 경찰 신고해.
장기매매 당한다고 했는데.
어?
아니 이거 많이 잘못되면 장기 턴다고 했었는데.
신고하자 미리.
나 배달했어 X나. 형 깡빵 가는 걸 보고 싶어?
기대가 됩니다.
그걸 왜 했어?
야 지금 깡패 여기 찾아와.
아, 그래도 이건 아니야. 어떡해.
아 좆됐다.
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너무 엇나가는 것 같아, 우리. 나 돈 없어도 없는 대로 살고 그냥 그렇게 살자.
그럼 아까 청국감 준 거 일단 입금해주라.
어?
일단 입금해줘. 아까 청국장 내가 사줬잖아.
형 산다며.
그러니까 이거 하기로 해가지고 사 먹으려 하는 거지.
얼만데?
7,000원.
6,000원, 6,500원 줘.
왜 6,500원이야?
아까 형, 그 뭐야, 내가 두부 몇 덩어리 줬잖아.
그럼 일단 어차피 배달 안 한 김에 이거 한 입씩 먹어볼까?
왜 먹어?
어떤지 궁금하기도 하잖아 솔직히. 기분 좋아진대 이거. 우리 기분 요즘 족같잖아. 소리 봐봐라. 이 천사의 소리.
중독됐네, 이미 너.
가서 한번 해보자.
아, 그러지 말고.
새끼손가락 탁 찍어가지고.
아, 말도 하지 마. 빨리 그냥 돌려주고 와.
여기서 온대 우리.
아, 왜 했어 그거를? 형은 그래도 나처럼 밥 못 먹질 않잖아. 밥 먹을 수는 있잖아. 일단 한번 상사랑 호출해. 나가. 빨리 나가. 뭐야? 아, 빨리 나가. 왜 저래?
이미 네가 이거 물건을 봤기 때문에 깡패 얼굴을 봐야 돼.
안 봤어.
너 오면 바로 뒤지는 거야.
문 안 열어주면.
타고 들어오겠지. 셀파이트 같은 거. 아니면 창문 깨겠지 저거.
야, 철장 있어.
철장 뜯겠지. 철장이 씨발 뭐 비브라늄이야?
야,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런 마약 그런 거 배달해주는 거 하지 말고 유튜브 열심히 하자. 유튜브 열심히 하면서 형도 요즘 영상 잘 안 올리잖아. 그러니까 업로드 좀 열심히 하고 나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.
난 알아서 열심히 하고 있어. <laughs> 24시간 언제든. 이거 한번 해볼래?
뭔데 이거는? 카메라 켠 척하면서 이거 또 마약이지.
아 미쳤냐 카메라. <laughs> 뭔 개소리야. 진짜 마약이 어딨어. 내가 유아인이 먹던 그 마약. 어?
그거 뭔데?
자, 저것은 바로 시중에 빨간색이 아닌 하얀색으로 판매되고 있는 하얀 캡사이신입니다. 딴따란딴. <laughs> 이 새끼 놀리는 거 왜 이렇게 재밌지? <laughs> 아, 제가 좀 요즘 몸이 안 좋거든요. 그래도 이 새끼 놀리는 건 재밌네요. 아, 머리 아파. 두통. 그리고 다운이를 만나고 싶은 분들은 이 주소로 602호로 찾아가시면 됩니다. <laughs> 마약은 뭐 마약이야 이 새끼야.